엄마 좀 쉬자, 말랑아. 아우, 뭘 계속 먹으래. 아우, 죽겠다.
가끔씩 이런 얘기 들을 때마다 말랑이 <laughs> 얘기를 하면서 아, 왜 그래 나한테 냠냠냠, 아, 왜 그래 나한테 냠냠냠. 말랑이 의지인 거 맞죠?
의심하는 거예요, 지금?
아니요. 왕 역캠이다.
역캠 이거 맞냐?
여기 옥수수.
옥수수.
요거트 먹을래?
일단 얘기 좀 하고 먹으면 안 될까?
알았어.
일단은 방송을 키게 된 이유가 너무 방송을 안 켜서 생존 신고하려고 켰고요. 오늘 저 밖에 나갔다 왔는데 지금 컨디션이 완전 한계가 됐어. <laughs> 그래도 다행인 거는 약 먹고 낮 동안에는 밖에 나갔다 올 수 있다는 걸 확인했어요. 옆에가 시선 강탈이라고? 얼굴이 부었어요.
내가 뒤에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럼 일로 와봐봐, 가까이. 아니, 너무. <laughs> Gender reveal? Gender reveal은 방송에서 할 거예요. 그때쯤 되면 제가 입덧이 끝나 있겠죠? 저는 그럴 거라 믿어요. 저 지금 솔직히 말하면 입덧 개 힘들어요. <laughs> 옥수수 짱 맛있어. <laughs> 내가 보기에는 우리 말랑이는 먹보가 분명해.
<laughs>
조금만 배고프면 아주 뱃속이 난리가 난리가 이런 난리가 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안 먹는 것보다 훨씬 나아.
어제 가래떡 구이가 먹고 싶은 거야. 관종님, 저 가래떡 구이가 먹고 싶어요. 가래떡 좀 사와주세요. 이래가지고 어제 관종님 갑자기 카메라를 들더니 나 가래떡 구이 사러 간다. 소리 질러! 나보고 소리 지르라고? 이랬어. 근데 소리 질러! 이러길래 예! 이러면서 그러고 나서 웃긴 건 뭔지 알아요? 떡집까지 뛰어갔다 와가지고 발에 상처남.
<laughs> 임신한 와이프가 가래떡이 먹고 싶다고 합니다. 저 지금 사러 나갈 겁니다. 소리 질러!
<laughs> 나 누워있는데 저기서 소리 지르라고.
예.
<laughs> 왜 소리를 지르래? 예.
<laughs> 오늘 나가서 산후조리원 상담하고 왔고 차 계약하고 왔음.
거의 하루 종일 누워만 있다가 오늘 컨디션 괜찮은데 오늘 가자 해가지고 오늘 갔다 왔습니다.
차는 일단은 계약한 거는 스포티지고요. 스포티지 시그니처로 계약했어 그냥. 오,
단계까진 말할 필요 없지 않았을까?
그래요? 스포티지 계약하고 왔어요. 단계는 비밀이에요.
방금까지 말해놓고?
잊어먹어.
와, 근데 조리원 왜 이렇게 비싸?
그 조리원 내에서도 일반 등급, 고급 등급, 최고급 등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방이 다 나뉘어져 있단 말이야. 고급 등급, 최고급 등급은 아예 구할 수가 없어.
4주차 때 이미 다 예약을 해버린대. 예? 4주차 때요? 이랬어.
우리나라 부자들 많아요.
<laughs> 프리미엄이랑 그 윗단계 없나요? 관종님이 물어봤더니 이미 거기는 예약이 다 찼어요. 이러는 거예요.
허세 한번 부려본 거지. 나 해줄 수 있어. 얼마예요? 해서 물어봤더니 안 된다길래 휴.
휴했어?
<laughs> 아니 그런 건 아니었는데 거짓말 안 하고 일반 가격의 3배까지 비싸죠.
스위트룸이라고 부르는 단계가 있는데 그게 무슨 1,000만 원이 넘는 데도 있는 거야.
1500이던데?
아니 근데 1,500 관련된 곳은 조리원이랑 병원이랑 연계되고 게다가 그 병원이 되게 큰 병원이야. 이러면 이제 비싸지는 거지. 소아과 회진 같은 것도 매일매일 소아과가 회진이 돌아. 그리고 스위트룸이면 어떤 거냐면 거실이 있는 거야. 거실이랑 방이 또 따로고 또 화장실 따로고 이렇게야. 거의 호텔 집으로 해놓은 거라서. 게다가 24시간 신생아실이 돌아가거든. 산모가 새벽에 자다가 깨가지고 아기가 보고 싶어. 그럼 가가지고 무조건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야. 그리고 베이비 캠이라고 있어요. 아기들 누워있는 침대마다 그 위에다 캠이 달려있는 거야. 방에서 그 캠으로 아기를 24시간 볼 수 있어.
음.
이런 데면 이제 엄청 비싸지는 거지.
산후조리원 가면은 애기들 이렇게 창문으로 통해서 볼 수 있었단 말이야. 근데 그 애기가 엄청 많았어. 이제 그거 보면서 거기 있는 애기들 다 내 애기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했어. 진짜 애기들 쪼만해가지고 눈도 못 뜨고 있는 애기들. 근데 그게 애들이 다 성격이 제각각이야. 누구는 막 에에에 막 이러고 있고 누구는 이러고 있고.
<laughs> 나는 그 애기들을 보면서 와, 애기들 생각보다 크네? 라고 생각하면서 저게 이제 내 뱃속에서 나온다고? 약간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여기는 <laughs> 귀엽다.
<laughs>
그리고 어젠가 앙리도 요번에 둘째 가져가지고 몰디가 이제 카톡으로 임신하셨다면서요 하고 연락이 왔어. 몰디가 낳으려면 12월에 낳는데 근데 우리는 2월 달에 낳잖아. 2, 3개월 차이로 나이가 달라지네? 내가 그랬어.
그러면은 애기들 데리고 막 같이 부부 동반 모임 같은 거 하고.
아니지. 만삭일 때 4명이서 만나는 거지. 배 이만할 때.
에이, 만삭이면 함부로 움직이기도 뭐한데 그쪽이 움직이기도 그렇고 우리가 움직이기도 그렇고.
그냥 카페에서 중간에서 만나면 되지.
지금도 움직이기 힘들어하는데 그때 만삭일 때 퍽이나 움직이시겠어요. 요거트 먹어.
엄마 좀 쉬자 말랑아. 아우 뭘 계속 먹으래. 아우 죽겠다.
가끔씩 이런 얘기 들을 때마다 말랑이 <laughs> 얘기를 하면서 아, 왜 그래 나한테 냠냠냠, 아, 왜 그래 나한테 냠냠냠. 말랑이 의지인 거 맞죠?
의심하는 거예요 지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우리 말랑이의 그 먹성을 의심하는 거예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면 내 먹성을 의심하는 거예요? <laughs> 확실하게 말해봐요.
아니에요.
아들 핑계로 플스 사는 거랑 같은 이치.
나는 아들 핑계로 플스 안 살 건데요. 얘가 사지.
<laughs> 감독님이 요즘에 가장 많이 하는 말이 내 왜 얼굴 볼 때 우욱거리냐? 아니 그러려고 그러는 건 아닌데 그냥 가만히 있다가 이러는 거거든요. 갑자기 구역질 나서 그러는 건데 <laughs> 그 얘기도 많이 들었거든. 입덧을 되게 심하게 하시는 분들은 남편이 본인한테 뽀뽀해주려고 하면 그것도 입덧을 한대. 그래서 내가 관종님한테 아직 관종님한테는 뽀뽀를 받을 수 있잖아요. 그걸로 다행으로 생각하세요. <laughs> 나는 근데 다행인 거는 가장 유명한 입덧이 양치덧이 있거든? 이게 민트향이잖아요. 치약이. 그 민트향을 못 참는 사람들이 있는 거야. 양치를 하다가 묵 하고 토해버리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사실은 류은유는 민트 초코를 좋아하잖아? 양치할 때 입덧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말랑이도 민초파라고? 그러게. 안 싫어하는 거 보니까 그런가 봐. 나중에 아이스크림 다 같이 민트 초코로 먹은 다음에 관종님만 고통받게 해야겠다. 나는 그 생각을 하고 있기는 해. 먹는 거를 이렇게 못 참는 걸 보면 얘는 성격이 급해. 빨리 나올 거야.
냉면이 오늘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점심 때 냉면을 먹어야지 하고 냉면을 시켰어. 근데 냉면의 절반을 남겼어요. 더 못 먹겠는 거야. 그래놓고 웃긴 거 뭔지 알아? 조리원 상담 받고 나와서 1시간인가 1시간 반 정도 지나니까 배에서 속이 울렁거려. 그래서 간식 가방 들고 다니거든요. 평상시에 나갈 때. 들어있는 과자 주섬주섬 입에 넣고. <laughs> 간식 가방이 없으면 못 나가요. 근데 먹덧은 아니래. 진짜 뭐든 다 먹는 게 먹덧이고 이거는 입덧인데 속이 비면 안 되는 거라서 그런 거래. 저는 평균적인 사람이고 나보다 심한 사람도 엄청 많더라. 특히 쌍둥이 엄마들이 이거에 거의 2배로 온대요, 입덧이. 저 지금 고기를 관종님이 바싹 익히면 먹긴 먹는데 잘 못 먹어요. 어제도 관종님이 찹스테이크 해주겠다고 찹스테이크를 해줬다? 고기를 딱 입에 넣자마자 그대로 그냥 입에서 이렇게 에 하고 뱉었어. 못 먹어 이러면서.
샤브샤브 같은 건 또 잘 먹잖아.
응.
그럼 차라리 아예 샤브샤브를 자주 먹는 게 낫지.
다행인 거는 고기를 유일하게 먹는 게 샤브샤브예요. 구워지면 그 기온은 구워지는 냄새를 못 참나 봐. 관종님은 입덧 없나요?
저요?
아쉽게도 관종님 할 줄 알았는데 <laughs> 이렇게 말해야 되나?
아쉬운 거야? 어이가 없네.
장난이고 그 관종님 원래 비위가 좋아요. 관종님이 간장 계란밥을 해줬는데 아 계란에서 냄새나 이랬거든. 근데 계란이 이상한 게 아니었어요. 솔직히 계란은 딱 봐도 좋아 보였거든. 아 잠깐 비린내나 치워줘 이러니까 아 이 향 때문에 비리다고 하는 거구나를 알겠대.
어, 나는 돼지고기든 소고기든 고기 냄새 난다 약간 이런 얘기 하잖아.
응. 어.
그런 거에 냄새가 있다는 거를 성인 되고 친구들이 얘기해줘서 알았어. 아, 그런 게 있어?
고기 얘기 그만하자. 상상만으로 토할 것 같아.
알았어.
포치타노 사탕은 좀 효과 있나요? 네. 여러분 레몬 사탕 미쳤어요. 어쩔 때가 제일 좋냐면 먹고 싶은데 딱 와서 음식점에 앉아있는데 그 음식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 옆에서 냄새도 나고 그러니까 너무 배고프니까 미치겠는 거야. 신맛으로 어그로를 싹 끌어놓은 다음에 레몬 사탕 거의 다 먹어갈 때쯤 음식 나온단 말이야? 그럼 그때부터 음식을 막 먹어. 어디야?
왜? 왜?
어?
왜?
뭐가?
방금 뭐가 했잖아.
아니 자세 고쳐 앉았는데?
아, 그래?
유난이야.
어이.
아무튼 저는 오늘 생존 신고를 일단 끝냈으니 이제 끌 거예요. 나 이제 누울래. 힘들어.
안녕.
안녕.